안녕하세요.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볼목걸이와 볼팔찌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십사 케이 화이트 골드로 제작이 되었고요. 볼 사이즈는 팔 밀리미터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약간 나이대가 있으신 여성분이었는데요. 팔 밀리미터 크기가 잘 어울리실 듯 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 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볼목걸이하고 볼팔찌입니다. 화이트 골드라 아주 산뜻합니다. 반짝반짝하고요. 네, 그럼 목걸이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사실 요 팔 밀리미터 크기는, 어, 쉽게 볼 수 있는 크기는 아닙니다. 예, 오늘 고객님 덕분에 아주 귀한, 어, 귀한 몸을 좀 보고 계십니다. 보통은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크기에서 많이들, 어, 하고 계시는데요. 네, 팔 밀리미터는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전체적인 모양 한번 쭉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로만 그냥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이제 장식은 이렇게, 네, 스틱이 달려 있고 동그란 원에 요 스틱을 이렇게, 예, 넣고, 어, 빼고 이렇게 해서 그냥 걸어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걸어서 하시면 뭐 이렇게 착용했을 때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죠. 예, 그리고 볼과 볼 사이는 금줄로, 예, 체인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예, 이게 이제 뭐 늘어나는 줄은 아닙니다. 음, 네. 그리고 볼 크기 한번 재봐 드리겠습니다. 예, 팔 밀리미터죠? 네, 팔 밀리미터 나왔습니다. 어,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어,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에 yellow gold, white gold, rose gold가 가능합니다. 지금 이 상태는 사십이 센티미터 길이를 하셨고요. 중량은 사십오 점 구오 그램, 십이 점 이오 돈이 나왔고요. 팔찌는 십구 점 육칠 그램, 네, 오 점 이사 돈이 나왔습니다. 고객님 손목이 좀 가느셔서 십육 점 오 센티미터로 맞추신 겁니다. 어, 그리고 이 목걸이는 어떻게 이제 착용을 하시냐 하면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제가 착용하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예, 그럴 형편이 못 됩니다. <laughs> 예, 이렇게 이제 장식을 앞에다 두면, 예, 이렇게 이제 장식을 앞에 두고 착용을 하실 수가 있죠.
안 그러면 이제 이걸 뒤로 돌려서, 예, 돌려서 볼이 앞으로 오게 이렇게 또 착용하셔도 됩니다. 예, 나름, 예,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연출하시면 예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예, 오늘 화이트 골드가 뭔가 살짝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이 화이트 골드는, 어, 백금하고는 다릅니다. 백금은 피티, 플라티늄이라고 하죠. 근데 이 화이트 골드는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를 가지고, 음, 이렇게 이제 합금 과정에서 하얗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화이트 골드가 어떤 금이냐면요. 음, 바로 요 반지를 한번 제가 샘플로 갖고 나와 봤는데요. 요 가운데 부분이 지금 색깔이 이게 어중간하죠. 하얀색도 아니고 골드도 아니고, 예, 바로 여기 이제 자체 화이트 골드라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도금을 한번 해주면, 예, 도금을 한번 해주면 이렇게 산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사용하다가 벗겨질 수 있겠죠. 어, 오래 사용하다 보면 살짝 벗겨집니다. 벗겨지면 바로 이 색깔이 나오는 거죠. 예, 근데 그때 다시 한번 재도금을 해주면 다시 이렇게 산뜻하게 복원이 됩니다. 네, 근데 요즘은 뭐 도금 기술이 좋아져서 그렇게 쉽게 벗겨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아, 예, 이렇게 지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바로 여기에 화이트 골드라고 합니다. 네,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예, 그리고 가격은, 음, 똑같습니다. 골드나 화이트 골드나, 예, 살 때나 팔 때, 예, 똑같습니다. 네, 여기에서 네, 화이트 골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팔찌는, 음, 똑같습니다. 예, 장식도 역시 <clears throat> 이렇게, 예, 똑같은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 볼로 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역시, 음, 예, 팔 밀리미터 사이즈입니다. 예. 예, 오늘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덕분에, 어, 팔 밀리미터짜리, 네, 볼 목걸이하고 볼 팔찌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